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컨텐츠는 일전에도 했던 컨텐츠인데, 저도 소비자 입장으로서 랭킹을 같이 보면서 어떤 제품이 순위권에 있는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담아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좀 편하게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이렇게 무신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딱 들어왔을 때 페이지 맨 처음 보이는 거는 무신사 매거진입니다. 제일 끝으로 가면 무신사, 우신사 이렇게 있는데 어, 무신사는 남자, 뭐 유니섹스, 우신사는 좀 여자 특화돼 있어 돼 있는 건데 저는 무신사로 들어가 볼게요. 자, 보게 되면은 맨 처음에 이따시만하게 뜨는 게 랭킹이죠. 이 랭킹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고 소비하는데 영향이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랭킹이 어떻게 좀 기준이 되는지 한번 요걸 볼게요. 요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무신사 랭킹은 어, 상품 전체 판매 수량, 상품 조회수,
성 후기 등을 반영한 공식에 의해 선정됩니다. 사실 이 기준이 이렇게 보면은 명확하진 않아요. 그냥 아, 이렇게 토탈돼서 어쩌고 저쩌고 알아서 되는구나 라고 저희는 좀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사월 팔일 기준으로 한 시 이십 분에 갱신이 됐거든요. 전체 상품 중에 일 등이 branded 제품이라는 거죠. 근데 요거는 네, 뭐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branded 팬츠가 있었는데 그냥 기본이에요. 고급 봉제나 고급 원단을 썼다기보다 대중적으로 바지를 소비하는 패턴의 가격에 맞게 바지 피팅감을 예쁘게 빼준다는 것. 요즘에 뭐 크림진에 이렇게 뭐 로퍼나 아니면 더비 슈즈 아니면 스니커즈, 뭐 코디하기 이제 되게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일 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기본 팬츠다. 야, 이거 좀 <laughs> 무신사는 그래도 이제 저는 옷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마스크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잡동사니를 점점 팔기 시작하는데 삼성전자 버즈, 어, 이게 전체 이 위다. 이게 저는 무슨 기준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사면 제일 싼가요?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굉장히 의아한 결과가 아닌가. 전체에서 삼 등은 브랜슨 패키지 세트 loose fit sweatshirts죠. 요 맨투맨은 그냥 기본이죠. 굉장히 많은 컬러를 보유하고 있고요. 두 개를 골라서 사만 이천구백 원인 제품인데 합리적인 가격이죠. 재질 자체는 큰 기대는 하지 말고 구매를 하셔야 할 것 같고요. 한철 입고 그냥 끝내는 느낌으로 그냥 기본으로 가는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네, 이해가 갑니다. 마케팅적인 부분이 적혀있는 세트 제품인 거죠. 자, 사 위를 보시면 무신사 스탠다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 뭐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시는 무탠다드, 무신사에서 만든 이 무신사 스탠다드가 기본 베이직한 아이템을 많이 뽑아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구매했을 때 평타를 치니까 이제 이 랭킹에 있지 않나 싶고, 블레이저가 뭐 공임비라던가 뭐 원단 선정에서 굉장히 되게 만들기 어려운 쪽에 속하는 카테고리인데 그래도 가격을 육만 구천 원, 칠만 천 원에 뺐다는 거는 가격 대비 어, 여러분들도 만족하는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 위는 세븐셀라 브랜드의 어, 조거 팬츠인데 이건 어떻게 보면 이태원 클라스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근데 이태원 클라스에서 입고 나온 조거 팬츠는 엄연히 말하면 이거보다는 좀 더 루즈하거든요. 슬림 조거 팬츠보다는 살짝 루즈한 팬츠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laughs> 라고 이제 지레짐작 한번 해봅니다.
다음은 이제 상위 보겠는데, 아, 이 위까지 올라갔어요. <laughs> 이 제품이 이 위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예쁜 건 같은데 사만 원대가 어떻게 합리적인 가격이라는지 이해가 안 간다라는 분이 있는데, 일단은 이 원단 자체가 그냥 일반 슬리브 그냥, 그냥 반팔에 들어가는 원단보다 좀 더 좋은 원단이에요. 요 정도에다가 요거 시보리까지 붙었잖아요. 어, 시보리 값도 따로 줘야 되고요. 이 봉제 자체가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일반 봉제보다 고급 봉제입니다. 어, 보통 이런 슬리브가 한 일 점 오 야드 정도 들어요. 뭐 제가 봤을 때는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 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육천 원으로 따지면은, 그러면 일 점 오 야드가 들어갔으면은 어, 한 구천 원 정도 되는 거죠. 이제 공장에서 해주실 때 한 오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육천 원으로 설정을 하고 계산을 하면은 만 오천 원이 나오죠. 어, 이게 원가가 만 오천 원이야. 그럼 보통은 브랜드에서 곱하기 삼을 합니다. 그럼 사만 오천 원이 나오죠. 이 삼을 하는 이유는 만 오천 원을 판매해서 삼만 원을 어, 받겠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흔히 살 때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안 하시고 백화점이나 흔히 아시는 무신사 뭐 다른 편집샵에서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랬을 경우 브랜드마다 뭐 편의점마다 다르지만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오 퍼센트 수수료가 붙습니다. 그랬을 경우 브랜드에서 가져가는 금액은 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저도 그렇고 어, 여러분들도 그렇고 세일을 안 하면 잘 안 살라 그래요. 그럼 이십 퍼센트만 세일해도 가져가는 금액이 육천 원이에요. 한 장당. 피팅감도 좋고 타 제품보다 어, 여러분들이 스타일링하기에 어, 용이하다 라고 판단이 났을 때 그렇게 컨텐츠를 자신있게 제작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매번 영상에 이런 구조들을 담을 수는 없어요. 왜냐면 굉장히 지루해지고 어떻게 보면 그걸 다 들을 이유도 없거든요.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어, 봐주시면은 제가 참 컨텐츠 제작할 때 좋을 것 같네요. 어, 엘무드 뭐 요런 가디건이 항상 유행이잖아요. 유니클로에서도 많이 구매를 하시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엘무드가 잘 만들었는지 삼 위를 어, 랭킹이 등록이 됐네요. 자, 다음은 엘엠씨. 어, 시원하게 잘 나왔네. 시원한 느낌 주니까 삼만 구천 원이면 비싼 가격이 아니니까 마음에 드셨는지 어, 랭킹에 올라가서 사 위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가 오 위. 그러니까 아까 이 슬리브랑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어? 무신사 스탠다드는 왜 만 삼천구백 원인데 아까 그 제품은 사만 원대가 왜 비싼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무신사에서 파는 자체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그 아까 말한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가격이 제외되고 들어가요. 그 다음에 워낙 큰 이제 기업이다 보니까 만드는 비용 자체가 더 저렴하겠죠. 기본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뭔가 디테일이 들어가 있지는 않죠. 그냥 일반 봉제에 그냥 일반 원단을 쓴 어, 슬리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미니백이 십칠만 육천사백 원인데 일 위네. 뭐 메종민에 드는 가방이 되게 저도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이 빅샷은 인정이에요. 그냥 편하게 매기 좋고 저 어릴 때도 많이 맸던 가방이거든요. 자, 스니커즈는 아식스가 일 등. 어, 조그백이 아직도 그렇게 잘 나가나 보네. 근데 뭐 어글리 슈즈 가장 이제 보급형을 맡고 있는 제품인데 막 퀄리티가 좋진 않아요. 근데 신발이 오만 구천 원이고 그래서 무슨 무슨 맛, 무슨 무슨 맛으로 사람들이 편하게 착용하는 것 같고요. 아디다스 비지 독일군 스니커즈인데 이것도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요. 뭐 엑셀시오라나 반스 이런 건 다 기본이라서 이해가 가는데 독일군 그렇게 많이 착용 안 하거든요. 그리고 독일군 좋아하는 사람들은 굳이 여기서 안 사는데 아디다스 제품을 이게 이, 삼 위가 먹었다? 저는 이것도 개인적으로 잘, 예, 진짜로 모르겠습니다. 예. 신발 전체인 것 같은데 우포스 이 제품이 저는 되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저는 발볼이 넓고 발이 좀 통통한 편이에요. 그냥 표준 발이나 칼발들은 되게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호카 오네오네 작년에 신었는데 아, 알파 바운스 편하죠. 뭐 되게 선물용으로 좋고 직장에서도 많이 편하게 신으려고 어, 구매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레전드죠. 어. <laughs> 어, 슈펜 더비, 예, 여기 이제, 예, 더비 슈즈 있고 뭐 페니로퍼 있고 유티까지 딱 비브람솔 장착했고 천연소 가죽입니다. 그 다음에 닥터 마틴, 네, 닥터 마틴 모노 이렇게. 예, 모자는 엠엘비가 일 등인데 사실 이거보다 이렇게 된 게 더 예뻐요. 어, 내추럴하고 그냥 기본빵으로 좋습니다. 이거 여름에 오렌지 컬러 하나 그냥 딱 하면은 되게 컬러풀하고 좋잖아요. 액세서리 무신사 스탠다드 마스크 일 등. <laughs> 이십 개 팩 이만 구천구백 원. 숨통 트이는 것도 있네요. 어, 이거 인정합니다. 예, 마스크 여러분들 꼭꼭 쓰고 다니십시오. 뷰티, 아, 이거 좋은데 요거 클린은 이거 진짜 좋아요. 섬유유연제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시원한 향도 있고 향도 되게 많아서 올리브영 가면 여러분들 한 번씩 한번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옷을 많이 구매해 봤으니까 구매하는 입장으로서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랭킹을 같이 한번 봤습니다. 랭킹은 랭킹일 뿐 여러분들이 너무 랭킹에 휩쓸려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자기 개인적인 스타일과 어, 주관을 가지고 판단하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트렌디하다기보다는 유행에 휩쓸리는 제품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고려하셔서 여러분들 스타일링 하실 때 어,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어, 구독, 그 다음에 알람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유바.